나도 안 보이다.
뭐가 안 보일까?
나도 여기 안 보이는데?
아, 자동차! 자동차가 안 보여?
어.
여기가 층이 너무 높아서 안 보이는 거야. 밖에 내려가면 자동차 보이지? 응, 아린이 맘마. 아이, 맛있다.
아빠 어디 갔지?
아빠도 맘마 먹고 있지?
아빠 밥 먹고 있네?
응, 아빠 빵 먹고 있네.
아니니는
아린이도 맘마 먹고. 아.
얘는 오토바이 안 오네?
오토바이 보고 싶어?
오토바이 여기 안 오네?
오토바이 무서워하는 거 아니었어?
오토바이 안 묻어네.
오토바이 안 무섭구나.
있잖아? 이따 왔네?
기차가 왔어?
어? 나도 땄는데?
자동차 지나가네.
아니니는? 아니니는?
아린이도 오늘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갈까?
아니,
아니야? 그럼 아린이 뭐 타고 갈 거야?
내 데리고 갈 거야.
배 타고 갈 거야?
응.
우리 집에는 배 타고 못 가, 아린아.
다시 데리고 거야.
그럴까? 아빠한테 자동차 태워주세요 할까?
아빠 드세요. 노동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노동 갈 거야, 아빠 따다고.
어디야 그게?
아빠 따다고 노동 가기로 했다.
대전?
대전.
대전 여기 왔지? 아빠 차 타고 왔지?
여기가 대전이야, 아린아.
내가 조금방 아니야. 아니니 조금방이야.
<laughs> 아린이 소금빵 먹고 싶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린이 어디 들어갔어?
맘마 먹으라고.
맘마 먹을 거야? 이리 와.
아닌지 뛰하고 있지.
<laughs> 아빠 뭐 하고 있어?
또 뛰고 있어.
아빠 손 씻고 있어. 아빠 손 씻고 나온대. 기다리자, 아린아. 아니, 엄마랑 노래 부를까? 첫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집으로 짜곡짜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laughs> 아니, 엄마 보면서 해줘. 둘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나무로 짜곡짜곡.
마마 안 먹고 따따 나갈 거야.
첫째 노래 부를까?
응.
첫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따따. 아빠, 아빠,
응? 아빠? 아빠 나올 것 같아?
나도.
엄마! 우와! 우와! 아린이 오늘 뭐하고 놀았어?
따따 나가도 뚜까도 했고, 딴데 두 마리도 했고, 했다.
참새 두 마리가 날아와서 노래도 했어? 그 노래 뭐야? 엄마도 들려줘.
딴데 두 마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헉, 그래? 노래 불러줘.
딴데 두 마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노래 불러줘.
딴데 두 마리가 달리는 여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렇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야?
끄끄멍이 안 났네.
콧구멍에 앉았어?
이렇게 하는 거야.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아린이 머리 위에 앉았네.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응.
네모다 떼도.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아린이 머리 위에 앉았네.
넘어가?
도망갈까요?
응.
그러면 참새 두 마리가 날아와서 아린이 콧구멍에 앉았네. 깜깜하다 깜깜하다 동굴 같다.
네모다 떼도. 네모다 떼도.
짹짹짹짹짹짹짹.
운동이 엄마 안 해도. 토끼랑 운동에 나가지 않아도.
아린이가 안아줘.
나가지 않아도 엄마.
아린이가 안아줘.
엄마 안녕.
엄마 안녕.
근데 왜 엄마 안녕했다.
그랬구나.
엄마 안녕.
안녕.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 엄마.
엄마 만두 아저씨 노래 하나만 불러줘.
새끼기만 볼게.
만두 아저씨 노래 불러줘.
댄다댄다댄 대단다 도망가다 떼떼떼 남자 두 마리가 나야도 이렇게 보인 거야. 만들때 안 보여줄 거야.
노래 불러줘.
쭈피때 이거 올려줄 거야.
진짜? 그럼 추피책 읽고 노래도 불러줘.
응, 거였다.
헉, 응가했어?
응.
어디 보자. 이리 와봐.
으아!
우와.
엄마 이거 아니 이거도 내 거야?
<laughs> 아린아, 될까이? 이건 어디서 배워왔어?
아니 이거.
응? 아린이가 읽어?
아니 이거 내 거야?
<laughs> 될까이?
내 거야?
될까이?
아니 이거도 내 거야?
<laughs> 아린아, 만두 아저씨 만두 주세요.
아니 이거
응, 아린이가 불러줘.
왜? 너도 난 이거 땡겼다.
여동생이 생겼대? 쭈피가 여동생이 생겼구나.
만두 아저씨 만두드세요. 다깨 먹기드세요. 다가가 먹어 근거드세요. 개뜨 드세요.
<laughs>
아빠도가 머리 여기 또 안녕하세요. 오빠 누구야? 오빠 누구야? 안녕하세요.
김디 엄마야.
어, 엄마는 아린이 엄마지.
김디 엄마.
엄마는 아린이 엄마지.
김디 엄마야.
뭐라고?
김디 엄마 우였잖아.
엄마는 아린이 엄마지.
야. 아니 내가 너를 뽀뽀 한번 해줄게.
여기도? 응? 여기도? 응?
누나.
눈도? 응?